사장님, 이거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. 이거 와보세요. 여기 보면 이 지금 시퍼런 거 나오는 거 있죠? 덩어리.
잠깐만요.
이 지금 물 파랗게 나오게 하려고 지금 안에 넣어 놓으셨잖아요.
예, 예.
이 덩어리가 이 변기 테두리로 막 나오고 있어요.
며칠 전에 해놨지.
이 덩어리가.
예, 안 그래도
변기 물이 원활하게 잘 내려가려면 여기 뺑 돌아가면서 있는 구멍에 막히면 안 돼요.
그렇게, 맞아.
저거 이제 제거하시고 쓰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나도 안 그래도 양쪽에 다
이리 와요, 지금.
나도 그 두 방밖에 좀 이상하네.
이거 하고부터 그래요.
예, 예.
아, 언제, 며칠 안 됐어요.
이렇게 방향이 들어갔는데, 예. 여도 바로 이거 바로 이렇게 좀 기사를 설치해놔서 비행기도 없어도 뭐, 하다가 뭐. 이게 바로 저게 옆으로 막 나오는 거야. 근데 내가, 이게 뭐, 이게 뭐, 하고 막 나와. 점점점 약해지지만.
맞아요. 지금, 그게 지금 한 몫을 또 한 것 같습니다.